동아리 회원과 선생님들께 투표를 하여 그 결과 가장 많은 표를 얻은 세상에 없는 시는 없다로 선정되었습니다. 표지 그림은 동아리 회원 조율의 어머니가 그리고 속그림은 지은이가 가족의 도움을 받아 그렸습니다. 그리고 2018년 11월 23일 오늘 500부가 출간되어 이렇게 여러분을 모시고 출판 기념회를 열게 되었습니다. 출판 경비는 240만 원으로 이 책이 나오도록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신 김기수 교장 선생님과 행복 프로그램과 연계하여 도움을 주신 한지영 보건 선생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책은 동아리 회원만을 위한 책이 아닙니다. 우리 학교 전교생을 위하여 준비하고 만들어졌습니다. 건강증진 거점학교로 지정받고 행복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전교생에게 읽힐 목적으로 건강과 행복이란 주제에 맞게 글감을 정하고 시짓기 활동이 이루어졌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 이 책을 전교생에게 배부할 예정입니다. 한 가지 기쁜 소식을 더하면 약목 시동아리가 경상북도 교육청 우수 동아리로 선정되어 상금 10만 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올해는 특별한 경우로 시집 제작과 관련된 모든 경비를 학교에서 부담하였으나 다음부터는 만약 책이 만들어진다면 출판 경비 일부나 전부를 학부모님께서 부담해야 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상 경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축사 순서입니다. 교장 선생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교장 김기수입니다. 아이고, 이쁘다. 예, 오늘 이 출판 기념회를 한다고 해서 지난번에 그 계획을 제가 봤었는데, 조금 전에 교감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많은 손님도 모시고 또 학부모님도 많이 모시고 생각도 했습니다만, 그보다는 우리 학생들하고 또 부모님들하고 우리 선생님들하고 이렇게 작지만 오붓하게 하는 것도 참 좋은 의미가 있을 것 같다 싶어서 조금 규모를 많이 줄였습니다. 우리 운영위원장님께서는 아마 사업성 많이 바쁘셔서 못 오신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 학부모님 대표로 우리 학부모 회장님께서 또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어머니도 계시고 뭐 할머니, 할아버지도 계시는데 지난번 그 첫 번째 시집 출판 기념회도 오셨죠?
네.
예. 저는 뭐 첫 번째 출판에는 못 보고 부임해서 책만 한번 받아서 읽어보았습니다. 5학년, 6학년도 아니고 3학년이라 그래요. 주로 4학년이 두 사람인가 있는데, 그래서 3학년, 4학년이 이렇게 할 수 있나 그런 생각도 잠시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한 몇 개월, 한 두어 달 이렇게 있으면서 보니까 역시 다른 선생님도 다 그래 잘 하십니다만은 또 이 시를 지도하시는 우리 홍 선생님과 또 방금 경과 보고 하셨던 김 선생님 두 분이 이렇게 열정을 쏟으신 거 보니까 3학년도 충분히 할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서 여러 가지 감사드릴 게 많습니다만은 홍 선생님과 또 김혜래 선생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시집을 두 번째로 출간하게 된 우리 3학년과 4학년 12명 동아리 여러분들께 크게 축하를 드립니다. 축하합니다. 그리고 참석하신 부모님과 할머니, 할아버지들께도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이제 어르신도 계시니까 나이 얘기하기 그렇습니다만 <laughs> 나이가 이쯤 됐는데 아직 이런 거 한 번도 못 내봤어요. 어디 책이라고 생긴 거는 한 번도 못 내봤고, 그래서 참 오늘 아침에 이 시를 받았는데 제가 거의 한 3분의 2쯤 읽었습니다. 읽고 오늘 다 여기 오기 전에 다 읽어보고 올라 했는데, 근데 또 시를 또 그렇게 읽으면 안 되겠죠. 두고두고 막 읽을 생각입니다. 그 시에 대해서 사람들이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를 하지만 저는 시를 잘 모르기 때문에 시에 대한 이야기는 못하고, 좀 전에 우리 아이들 마음 건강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몸 건강, 마음 건강 이런 이야기가 나왔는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취업도 잘 되고 돈도 잘 버니까 자연과학 쪽이 인기를 끌었다, 그죠? 공대라든지 의대라든지 그런 쪽. 근데 몇 년 전부터 교육계에서도 이제 인문학에 대해서 사람들이 다시 눈을 돌리기 시작을 했죠.
사람이 살아가는데 정말 빵만 먹고 밥만 먹고 사는 건 아니더라는 거죠. 그래서 인문학을 즐겨하는 우리 하게 될 아마 저 어린이들 같은데, 물론 저 중에 또 자연공학도도 나오겠죠. 하여간 그만큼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그렇게 살 수 있는 기초가 되지 않겠나 싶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또 한편 더 즐겁기도 합니다. 여기 시를 10개, 몇 개 보니까 유리시에 보니까 내 인생은 마치 그런 시가 있어요. 야, 이거 9살 인생 하는 책도 있었는데 이게 어떤 인생일까 싶어서 한번 읽어봤어요. 그 다음에 <laughs> 읽어보니까 참 역시 3학년다운 생각이었습니다. 짜증, 슬픔, 포기, 장애물 모두 피해서 아마 행복과 노력과 기쁨을 꼭 갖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서윤이 시에 보면 엄마의 옷 하는 거 있죠. 엄마 옷 안 입고 다니는 엄마 없잖아, 그죠? 그런데 뒤에 그 평에 나와 있듯이, 해설에 나와 있듯이 우리 지도 선생님 하시는 말씀처럼 그걸 누가 보고 누가 그걸 끄집어내느냐는 이야기죠. 표현을 그렇게 하느냐, 그게 문제인 거죠. 엄마 옷 입은 거 안 본 사람 어디 있습니까? 다 봤지. 근데 이 서윤이가 보면은 엄마 옷을 가지고도 아주 재밌는 시를 썼습니다. 그렇게 좋겠다는 거죠. 내가 그렇게 좋아하고 그렇게 붙어 다니고 싶은 엄마한테 옷은 맨날 붙어 다니니까 그 엄마 옷이 얼마나 좋겠나. 그런 정말 우리 3학년다운 그런 생각이 아닌가 싶은 마음도 들고요. 또 여러 가지 시 하나하나가 정말 재미있는 시였습니다. 어머니들께서도 많이 칭찬해 주시고, 또 선생님들께서는 우리 전교생이 다 이 시집에 참가하지 못해서 조금 아쉬움은 있습니다만, 그러나 다 시만 쓰면 또 손은 누가 키운다고, 그죠? 시 쓰는 사람도 있고 이거 하는 사람도 있고 있어야죠. 친구들의 이 시를 내일 배부가 된다고 하니까 교실에서 안내를 잘 해주셔서 우리 다른 쓰지 않는 친구들도 시를 즐길 줄 알고, 아까 여기 짤막에도 나온 것 같은데 즐길 줄 알고 하는 그런 우리 약목 어린이들이 되었으면은 훨씬 더 마음이 건강해지지 않겠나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도 이제 학교 다니다 보니까 이 시를 볼 기회가 별로 없었는데 얼마 전에 본 시 중에서 생각나는 것들이 한두 개가 있습니다. 그 제목만.
제가 자주 인용하는 그 풀꽃 저 밑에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학교 입구에 써져 있습니다. 그 참 단 세 줄로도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죠? 그리고 뭐 풍경 달랑감 그런 시가 있죠. 정호성 시. 그 원주사 와불림 보고 오는 길에 그대 가슴 앞에 그 창가에 풍경 하나 달아놓고 왔다. 언젠가 그 풍경이 바람 불어가 탱가랑거리면 보고 싶은 내가 왔다 간 줄 알아라. 그런 시죠. 그죠? 그 시가 좀 참 기억이 많이 남아요. 한 몇 년 전에 하여간 그렇게 우리 아이들도 그렇게 마음이 고운 사람으로, 마음이 예쁜 사람으로 그렇게 자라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도해 주신 두 분 선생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또 가정에서 많은 또 협조해 주신 부모님께 감사와 축하를 드립니다. 우리 주인공들 수고 많이 했습니다. 다시 한번 더 축하합니다.